유시민 선배 같은 분이 친노죠.
친노.
네, 친노죠.
친노지 나는.
근데 저는 친노라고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노무현 대통령이 가졌던 정책과 이상, 또 꿈 이런 것들이라고 보거든요. 노무현 대통령이 하고 싶으셨던 반칙과 특권 없는 세상, 제가 제일 바랐던 세상도 억울한 사람이 없는 세상, 저 같은 측면에서 보면 정신으로는 가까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한테 그래서 별명도 꽤 있잖아요. 뭐 전투형 노무현. 저는 그냥 이재명이고 싶죠. 정치적 유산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정치하는 거 선호하지도 않고. 네.
근데 있으면 좋아요.
좋긴 한데 저는 어차피 없이 살아왔기 때문에 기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도 이런 사람 보면 좀 부럽죠.
부럽지요. 박근혜 부럽잖아요. 아버지 덕에 대통령이 됐는데.
정치인으로서 이재명을 보면 진짜 무수저예요. 진짜 유산이 없어.
정치적
그러나 저는 친노라고 봐요. 정치인으로서 실현하고자 하는 소망으로 보면 되게 비슷한 점이 많다고 느꼈어요.
네.
저는 들의 애환을 되게 잘 이해하는 그런 정치인이 아닌가?
자기는 그렇게 생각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지만 내가 보기엔 노무현 과에 속하는 정치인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참 좋아하는 정치인인데 유시민 씨 만나보면요, 제가 하는 것이 다 마음에 안 들어서 때때로 쓴소리들 많이 해요. 그러나 가장 어려울 때 저를 지켜줬습니다. 어려울 때 친구가 친구고 어려울 때 견디는 정치인이라야 진짜 정치인입니다.